어쨌든 여론조사를 좀 하시면 제가 많이 홍보 소개를 하겠습니다. 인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론조사의 생명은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믿을 수 없는 여론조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동안에 너무 많이 속아갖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 시간에 뭐 특별하게 제가 뭘 아는 것도 별로 많이 없을 뿐만 아니라 주로 이제 요즘 아침 이른 시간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집에서 혼자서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laughs> 그게 이제 뭐 밖에 사무실 구하는 것보다 집에서 하니까 아주 효율성이 있어요. 자다가 일어나서 할 수도 있고, <laughs> 또 뭐 일하다가 좀 피곤하면 또 누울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은 또 방해도 안 받고. 그래서 방송사에 제가 한 30년 이렇게 있어 봤는데 유튜브 이게 방송 일보다 한 10배, 20배 효율성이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방송 혼자 하는 것보다. 하여튼 그걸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얘기를 잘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대면 접촉을 별로 못 해봤고 있었는데 뭐 후보가 나와서 이겨야 되겠다 이래 하다 보니까 다 졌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를 이기려고 하니까 전부 다 all or nothing game 돼가지고 다 져버리는데 이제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저희는 한 보니까 한 8, 90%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지금도 그 주도권을 누가 잡고 있냐면 문재인이 잡고 있습니다. 문재인 진영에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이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그걸 보여줬어요. 지금도 박범계가 주도하고 있는 이 검찰 말하자면은 그 검수완박이라는 게 완전히 법을 바꾸지 않고 지 마음대로 지금 이 검사들을 핵심 요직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김오수 와 있고 그다음에 이성윤이 가 있는 상황에서 지금 검사장 8, 9명 있는데 고검장 이 사람들을 내보내기 위해서 지금 무슨 탄력적으로 인사를 한다 그랬거든. 탄력적으로. 그 뭐냐면 마음에 지금 8명, 9명이 지난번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지지 성명을 할 때 그 사람이 지금 고검장들이 다 지지 성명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내보내야 그 사람 밑에서 올리고 그 자리에 그 빈 자리에 또 자기 측근을 앉히고 하면 이미 검찰 전체는 지금 자체가 정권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런 티가 나는 게 오늘도 보니까 조남관 검찰총장 대행이 이제 원전 수사 관련해서 기소한다니까 하지 마라 이래. 그건 김오수한테 맡겨라 이래 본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성윤까지도 기소를 한 사람이 지금 다 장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검찰 장악이 완전히 돼버리면은 그 다음에 이 권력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보니까 저도 단톡방 들어있지만 윤석열에 대해서 좀 지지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박근혜 구속시켰다 이러고 또 최재형이 또 지지하니까 그거는 옛날에 재판 잘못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 음모설.
그러니까 우파 후보가 부각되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우파들이 기댈 데가 없으니까 이게 나은가 저게 나은가 서로 재보는 이런 상태거든. 사실상 윤석열도 최재형 이 두 분도 검증이 안 돼 있습니다. 사실은. 윤석열은 검사로서 문재인하고 수사하는 과정에서 충돌해가지고 끝까지 소신을 지켰다는 그 있지. 그 다음에 대선 후보로서 어떻게 할까 하는 거는 막연하게 우리가 추측하는 거지, 이 사람이 정치를 해본 거 연설을 하거나 또는 그 외에 외교, 안보, 경제 이런 분야에서 어떤 역량이 있어서 앞으로 잘 할까, 또 정체성이 뭘까, 과연 이 사람이 그전에는 양정철하고 친하고 뭐 주진우하고 친하고 거기 좌파들하고도 많이 친하다는데 괜찮을까? 그래 또 최재형 이 사람은, 이 사람도 어떻게 하면 문재인 정권에서 감사원장이라고 아주 중요한 자리를 임명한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이분도 거기서 아주 신임을 얻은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원장에 앉았는데, 그런데 하다 보니까 지금 원전 수사 가지고 충돌을 일으키니까 와, 이 사람이 우리 편인가 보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을 빼고 보니까 뭐 홍준표, 뭐 원희룡, 뭐 유승민, 뭐 고만고만한 사람들인데 나와서 뭐 되겠나는 사람이, 사실상 우파는 지금 거의 이해찬이가 말한 것처럼 괴멸되다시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최재형 감사원장이나 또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우파라고 보는 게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합의가 된 거예요. 서서히. 말 안 해도. 아, 이 사람은 야당 후보다 이렇게 돼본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나중에 돼가지고 이 사람이 정말 야당으로 보수 정당, 보수 우파 가치를 내세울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누구도 지금은 개런티를 못합니다. 마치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큰 문제를 안 했어요. 구속시킬 때. 구속시킬 때 또 우파들에 대해서 많은 적폐몰이를 할 때 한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돌아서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처럼 나중에 대통령 돼가지고 저기서.